아빠 거야.
그래, 고마워.
이거는 내 거야. 우리 하나만 더 따자.
그래.
이거는 고모 거야. 이거 엄마 거. 고모 거는 어디 있냐면, 이거는 이거 아니구나. 이거 고모 거? 그래. 이거 민주 언니 거. 그럼 이거 하삐 거? 이거 할아버지 거.
그래.
아니, 할머니 거.
그래.
우리 무주무주 거. 엄마는 이거
어.
할머니 거. 아빠 할머니 거 가져가.
응, 그래.
할머니 거, 그다음 고모 거.
응, 또.
고모 거, 민주 언니 거.
응. 응, 그래.
아니, 내 거. 아니, 이거 고모 거.
그래, 그래. 그래.
그다음 아빠 거.
그래.
그다음 엄마 거.
그래.
그다음 이거는 내 거.
그래, 그래. 들고 있어?
어.
응.
우리 하나만 더 따자. 아기 거만.
누구 건데, 그러면?
아기, 아빠 저기 풀 많이 있으니까 내가 아기 거 따올게.
응. 아기, 누구 아기?
아기 거?
응.
아기 거는 어디 있냐면, 요거야. 요거 맞지? 이렇게 하지?
그래, 그래.
그다음 이거는 내 거야.
응, 그래, 그래.
이거 내 거 들어.
그래, 그래.
내 거 들어.
응.
아니, 이제 간다. 아빠 뛰어. <laughs> 따가닥, 따가닥. 아빠, 아빠, 아빠 뛰지 마.
그래, 알았어.
그치?
아니, 아빠보다 잘 뛰네?
아빠는 잠깐만 무릎이 가렸거든.
왜?
그래, 긁어줘야 돼.
그래.